안녕하십니까. 언제나 소비자 편에서 방송하는 콘스탄트 김의 티스와 함께 돈 버는 아카데미. 이번 시간에는요, 돈 버는 자산관리가 되겠습니다. 사회초년생, 그러니까 사회에 막 진출한 사람들에게 치명적인 금융상품은 무엇이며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여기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나 출발을 잘해야 되고요. 과정을 잘해야 됩니다. 그리고 마무리를 잘해야 됩니다. 그래서 인생에서 성공하는 방법은 바로 시행착오를 줄여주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신입사원은 자산관리에 대해서 방향 설정이 가장 중요합니다. 그러려면 능력 있는 자산관리사를 만나면 되겠죠. 신입사원에게는요, 주거비용을 절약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관건이 됩니다. 왜냐하면요, 주거비용을 최대로 절약하면 남들보다 더 잘 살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부모님과 함께 거주하고요, 자동차 구매는 자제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 점만은 반드시 주의할 필요가 있습니다. 모든 것을 아껴도 잘못된 금융상품 가입을 한다면요, 치명적인 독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효율적인 금융상품을 가입하면 안 되겠습니다. 잘못된 금융상품은 나를 망치는 나쁜 결과를 초래합니다. 비유하자면 이렇습니다. 예를 들어서 동일한 차비를 들여서 서울에서 부산을 가는데 어떤 사람은 무궁화호를 타고 가는 격입니다. 이랬을 때 너무 비효율적이고 시간 낭비만 될 뿐입니다. 당연히 동일한 금액이라면 시간도 줄일 수 있는 KTX나 비행기를 탔어야 했습니다. 그러나 신입사원들은요, 사회 경험이 없다 보니까 금융상품을 이것저것 가입해도 무엇이 잘못되었는지 모르는 경우가 허다하죠. 왜냐하면요, 금융상품은 가입하면 다 좋은지 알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신입사원의 금융상품 가입 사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종신보험에 가입했습니다. 20년 납이고요. 1억 원을 보장받습니다. 매월 25만 원 들어갑니다. 그리고요, 연금보험도 가입했습니다. 20년 납이고 매월 50만 원씩 들어갑니다. 이 정도라면 사망과 생존을 위한 보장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리고요, 암보험으로 매월 7만 원 들어가고 있고요. 그 다음에 적금으로 매월 50만 원 들어가고 있습니다. 정말 전체적으로 본다면요, 굉장히 균형 잡힌, 어떻게 보면은요, 성공적이고 모범적인 금융상품 가입이 아닐 수가 없습니다. 도대체 그렇다면 무엇이 문제일까요? 먼저 사망보장의 문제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입사원은 종신보험에 가입했죠. 사망보험금 1억 원을 위해서 매월 25만 원을 납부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20년 동안 납부하죠. 하지만 신입사원은요, 미혼이라서 부양가족이 없으므로 보장은 무의미합니다. 따라서 종신보험을 가입하지 말고 그 돈으로 투자를 강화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요, 나중에 결혼 후에나 저렴한 정기보험을 통해서 10배나 싸게 사망보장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금은 종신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나중에 결혼 시 부부가 65세까지 보장받는 정기보험을 가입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20년 납을 한다면은요, 30세 내외의 부부는 각각 5억 원씩 보장을 받더라도 합쳐서 매월 25만 원 정도만 내면 됩니다.
다음은 암보장보험이 되겠습니다. 그런데 젊어서는 암 발생 확률이 굉장히 미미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암보장 자산보다는 현금으로 암보장을 준비하는 것이 훨씬 더 낫습니다. 따라서 지속적인 투자를 통해서 현금으로 보장자산을 준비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암보험 차액 7만원으로 투자가 가능하겠죠. 다음은 굉장히 좋아 보이는 연금보험의 문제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연금보험은요, 요새 수익률이 저조합니다. 따라서 연금액이 미미하죠. 보장도 미흡하거나 없습니다. 그 다음에 연금액의 예시도 미래가치 예시로 현재가치로 물가상승률로 할인한다면 금액은 굉장히 미미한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은 국민연금과 퇴직연금에 의존 그리고 강화시킬 필요가 있고요. 나머지 돈은 가처분 소득은 지속적으로 투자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은퇴 자산을 축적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신입사원은 정상적으로 일을 하게 된다면요, 나중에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으로 확실하게 연금액을 확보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국민연금은 165만원, 부부라면 330만원이 되겠습니다. 물론 40년 납 기준이고요. 이 금액은 또 추후 보험료율 인상이 된다면 그 이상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165만원, 330만원은요, 연금보험 상품의 미래가치가 아닙니다. 현재 가치입니다. 따라서 실질적으로 물가 상승을 반영한 노후생활비 지원이 가능한 수준이 되겠습니다. 그리고 퇴직연금도 50만원씩 받을 수가 있겠죠. 부부라면 100만원이고요. 혹시라도 근로자가 아닌 자영업자라면 노란우산 공제도 가입할 필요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요, 이미 확보된 연금액은 현재 가치로도 430만원 정도가 됩니다. 다음은 적금의 문제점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적금 가입의 목적은 사실상 투자 목적이 아니고요, 대출 목적이 되겠습니다. 예를 들어서 사업자금이라든가 주택 마련 자금을 확보하기 위해서입니다. 그러나 주택 구입은 결혼 이후에 준비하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적금 차액 매월 50만 원을 투자로 전환할 수가 있겠죠. 자, 이렇게 금융상품을 정비한다면 투자 가용액을 최대한 뽑아낼 수가 있습니다. 종신보험에서 25만원, 암보험에서 7만원, 연금보험에서 50만원, 적금에서 50만원, 그리고요, 부모님 용돈 30만원 포함해서 매월 162만원을 투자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매월 162만원을 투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투자 수익률 4%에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65세 시점에는요, 무려 16억 5,182만 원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이때는 은퇴를 하겠죠. 노후생활비로 충당을 할 수가 있습니다. 16억 5,182만 원에서 매년 5%로 노후생활비로 사용하면서 지속적으로 투자할 수가 있겠죠. 이때 5%라면요, 매월 688만 원이 되겠고요. 현재 가치로 할인한다면 2.5%로요. 현재 가치도 276만 원이나 됩니다. 자, 그리고요, 95세 시점에는요, 이렇게 사용하고도 5억 4,011만 원이 남습니다. 이것은 자녀들한테 상속도 가능합니다. 그러다 보니까요, 효과적으로 투자를 한다면 노후생활비 확보액은요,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 현재 가치 430만 원하고 그 다음에 투자해서 나오는 276만 원, 토탈 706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금액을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제 정보가 만족스러우셨다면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특히 회원가입을 통해서 보다 다양한 혜택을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계속하겠습니다. 그런데 만약에 투자를 잘해서 6%로 투자한다고 가정했을 때 65세 시점은 얼마나 모을 수 있을까요? 무려 26억 2254만 원을 모을 수가 있습니다. 여기에서 노후생활비로 쓰면서 지속적으로 투자를 한다면요, 매월 1,093만 원, 현재 가치로 480만 원의 노후생활비를 쓰면서도 충분하게 노후생활을 영위할 수가 있겠죠. 그리고요, 95세 되는 시점에 40억 7,387만 원을 자녀들한테 상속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다 보니까요, 투자를 잘한다면 현재 노후생활비로 확보할 수 있는 가치는요, 국민연금, 퇴직연금 430만 원 플러스 그 다음에 투자해서 483만 원, 토탈 913만 원이라고 하는 엄청난 노후생활비를 현재 가치로 준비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는요, 투자를 너무 잘해서 연 8% 투자한다고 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된다면 65세 시점에 무려 42억 6,350만 원을 모을 수 있고요. 매년 5%로 노후생활비로 사용하면서 지속적으로 투자한다면요, 65세 때부터 매월 1,776만 원, 현재 가치로도 712만 원을 풍족하게 쓰면서 투자할 수가 있고요. 이렇게 풍족하게 쓰면서 95세 시점의 사망 시점은요, 무려 168억 2,107만 원을 자녀들한테 상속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된다면요, 국민연금하고 퇴직연금에서 현재 가치 430만 원하고 그다음에 투자로부터 712만 원이라고 하는 전체적으로 현재 가치로 노후생활비를 준비할 수 있는 금액이 무려 1,142만 원이나 됩니다. 자, 이처럼 신입사원은 정확한 금융상품 평가 분석을 통해서 성공적인 자산운용은 물론 성과도 낼 수 있고요. 은퇴자산 확보까지도 가능합니다. 결국 순간의 선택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산관리의 필요성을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산관리라고 하는 것은요, 돈이 꼭 많은 사람들만 받는 것이 아닙니다. 미래의 자산가가 될 수 있는 사람도 자산관리 대상입니다. 아니면요, 자산관리를 통해서 모두가 미래의 자산가가 될 수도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받을 수 있을까요? 예를 들어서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는요, 돈 들지 않고 백돌이 친구한테 배울 것입니까? 아니면은 타이거 우즈한테 배울 것입니까? 당연히 타이거 우즈한테 배워야 되겠죠. 성공적인 자산관리를 위해서라면요, 능력 있고 자기 편인 종합자산관리사의 도움이 절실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자산관리 비용을 걱정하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골프를 잘 치기 위해서 타이거 우즈한테 배운다면 엄청난 비용이 들어가겠죠. 물론 타이거 우즈한테는 배울 수도 없고요. 배운다고 하더라도 엄청난 비용을 감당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자산관리는 다릅니다. 그렇게 비싸지 않습니다. 펀드도 매년 1.5% 내외의 수수료를 떼어가는데 그 정도 수준밖에 되지 않습니다.
따라서 자산관리라고 하는 것은요, 펀드 수수료만큼도 들어가지 않으면서 펀드 상품에만 국한된 서비스만을 제공하지 않고 종합적인 자산관리를 지원합니다. 예를 들어서 금융, 투자, 부동산, 세금, 절세 전략, 기타 자산관리, 그 다음에 기타 재무설계 전반을 지원하기 때문에 이러한 지원 하에서 자기 일만 열심히 하면 되겠죠. 사람들은 가끔 비이성적인 행동을 합니다. 예를 들어서 피부관리는 받으면서 골프 레슨비는 지불하면서 금융상품 수수료는 알게 모르게 떼이면서 자신을 부자로 만들어줄 수 있는 조언을 아끼지 않는 자산관리 수수료는 왜 비싸다고 하면서 꺼리는지 모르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사회초년생들이 반드시 피해야 하는 금융상품을 알아봤고 성공적인 자산관리 전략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감사합니다.